안녕하세요, 아기박조입니다. 지금 장수풍뎅이가 싸우고 있어요.
싸우고 있어요?
네.
얘 둘이가 싸우는 거예요?
네.
오오오, 장난 아닌데? 왜 싸우는 거야, 이렇게?
먹이 차지하려고.
오! 예. 이제 빨간 먹이에 해봐요.
전진, 전진.
빨간 먹이에. 두 마리다.
오, 싸운다, 싸운다.
오, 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오, 싸운다, 싸운다. 오, 와, 장난 아닌데요? 와, 확실히 수컷들은 싸우는 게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어때요? 오! 와, 이거, 와, 거의 무슨 레슬링 같은데.
이거 질문입니다.
이거, 레슬링 같지 않아, 이거 완전? 와, 오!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나무가 막 들려요, 지금. 들썩들썩. 우와, 우와. 나무가 너무, 너무. 아, 그래요?
다리 힘이 셀수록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요.
어. 아, 머리나 목 힘이 아니라 다리 힘이 세야 되는 거예요?
네, 다리가 세야 돼요. 왜냐면 잘 버텨야 돼요.
그렇군요. 그렇군요. 우와, 이거 진짜 언제까지 싸우려는 거 뭐죠?
든다, 든다, 든다.
오, 그냥 얘네 그냥 안 싸우고 서로 그냥 나눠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이렇게 열심히 싸우는 거죠?
안 돼요. 왜냐면 얘네들은 혼자 다 먹으려고 하는 습성이 있거든요.
그래요? 와.
그래서 내가 다 먹을 거야! 내가 다 먹을 거야! 라고 수컷이 이렇게 하는 거죠.
오, 오! 이러다 부러지는 거 아니에요? 와, 소리도 막 장난 아닌데, 이게? 이렇게까지 싸워야 되는 일인가요, 이게? 와.
이러다가 죽겠어요.
이러다 죽겠어요, 진짜. 어떻게 해야 되죠? 분리해줘야 되나요? 하지만 통은 하나밖에 없단 말이에요.
맞아요.
아기 박조님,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응.
우린 계속 지켜볼 건가요?
예요? 네.
오!
와, 와!
오!
들었어, 들었어. 와, 와!
장난 아니에요.
전진, 전진, 전진!
와!
전진!
와.
잠깐만요.
응?
한번.
세 발 붙인다고요?
아니요. 먹으라고요.
먹으라고요?
냠냠냠.
우와!
와.
오!
우와!
우와!
우와! 아, 진짜 소리가 장난 아니에요.
그러게 말이에요.
장난, 야, 야.
와, 진짜 멋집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다가는 밤새 계속 싸우는 거 보게 될 텐데요. 자, 그러면 아기 박조님, 이제 어느 정도 정리를 해볼까요? 얘는 계속 싸우고 있지만 계속 싸우고 있는데 정리를 할까요?
팍팍. 아니요. 계속, 계속 보고 있을 거예요.
그럼 근데 계속
근데 이제 끊고 다음 영상에 또 나오도록
다음 영상이 뭔데요?
아기박조의 장수풍뎅이 싸움 2입니다.
<laughs> 오케이.
안녕하세요.